들어갔어요. 웨스트브룩! 아웃! 야! Triple! Triple!
안녕하세요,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입니다. 오늘 여기 신촌에서 Why Not 투어 웨스트브룩이 왔다고 하네요. 한번 재밌는 영상 가볼까요? 어우, 훕코리아. 어우, 두 번째. 특설 코트를 만들었네요. 멋지죠? 저기 보시면 조던 마크, 네. 관중석, 네. 이 멋진 거리. 웨스트브룩의 signature move 어떤 게 생각나는지, 좀 핫한 플레이 생각나는 거 있어요?
약간 크로스오버를 하고,
아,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저한테?
크로스오버를 하고.
오. 이 선수는 저희 코리아에도 나왔었죠. 팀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썬더5입니다.
아, 네, 썬더5의 선수 이름이?
이종욱이요.
이종욱 선수. 네. 알겠습니다. 오늘 꼭 우승 했으면 좋겠습니다. 악수했으니까 우승하겠죠?
우리 한국 팬 여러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Hello, everyone. Thank you, guys. I know it's been raining, so thank you guys for staying out and supporting. So appreciate you guys.
웨스트브룩 오늘 혹시 뒤에 있는 우리 유소년 선수들과 첫 번째 경기에 또 준비되어 있다는 거를 아시는지?
Yes, they told me. I'm excited for it. I'm excited to have fun and enjoy the break with the kids. It should be a good time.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아, 그렇습니다. 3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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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s, how do you feel? Triple.
That's fine. I need to practice, man. I've been in the car for an hour.
자, 연습할 시간 준비했습니다. Russ, you can warm up as long as you want to. 자, 러셀 웨스트브룩. 첫 번째 세트!
아우, 까비.
자, 볼 패스를 볼게요. 일격. 자, 몸 풀어요, 몸 풀어요. 네, 러셀 웨스트브룩. 아, 괜찮아요. 여러분, 못 봤잖아요, 못 봤잖아요. 그쵸? 못 봤잖아요.
자, 오늘 이제 러셀 웨스트브룩이 과연 얼마나 슛을 집어넣을지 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자, 우리 선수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쏘는 슛이 얼마나 들어갈지. Russ, let me know whenever you're ready. It's your show. Take your time, Russ, take your time. You ready? 우승자는 누가 될지.
Triple! 아! 탈락! 자, 넣어야 돼요.
자,
들어갔어요. 웨스트브룩! 아! 아웃! 자! 러스! Triple! Triple!
들어가면 탈락!
웨스트브룩! 아!
자, 넣으면 탈락이에요. 넣으면 웨스트브룩 탈락. 4명 남은 상황. 자,
Triple!
Good shot.
Another triple! Get out of here! 자, 들어갔어요.
오케이. 자, 뒤로.
웨스트브룩! 아! 넣으면은 웨스트브룩 탈락. 넣으면 웨스트브룩 탈락.
쏘야 돼요.
넣어야 돼요. 넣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우승자는 자, 1대1, 1대1, 1대1.
준비.
쏘세요. 3점! 아! 웨스트브룩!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3점! 아!
Good shot.
자! 한 번 더. 넣을 수 있어, 넣을 수 있어. 들어가라!
웨스트브룩, last chance, last shot, last shot, last shot.
러셀 웨스트브룩!
The winner. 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러스 옮겨가면서 팀을 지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팀 코트 안으로 모시겠습니다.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냄새, 냄새. 오케이, 오케이. 냄새, 경복궁 냄새. Smell it, 경복궁 냄새. 오케이, 오케이. 자, 바깥에서 Hand-off.
다시 3점
자, 그대로 인사이드 Euro step 성공!
스크린 걸고
자, 러스 팀
Fade away.
돌아가는 하드라스 리바운드 다시 한번 putback 그대로 바깥에서
다시 리바운드.
3점?
타임 성공!
자, 돌아가는 했는데요. 지금 러셀 웨스트브룩 바라보는 상황에서
그대로 레이업 성공!
오케이.
오케이, 5대 4입니다.
5-4, 2.5 minutes left. 5대4 그대로
덩크를 원하고 있죠.
그대로 뺏어내네요. 5대 4. 2 포인트 성공!
And quick time. 자, 그대로 플레이볼. 자, 1타. 자, 그대로
그대로 성공! 그대로 걸렸어요. 자, 2초 남았 2 포인트 그대로 성공! 2 포인트
오픈 2 point.
2 포인트.
응원해주고 있습니다. 자, 자신을 보고 있는 블랙팀. 자, 흔들어주고요. 자, step back. 자, 한 번 더.
그대로 더블 성공!
블랙팀.
그대로
Russ, Russ, it's your time.
2 포인트.
Okay, it's Russ. It's Russ. Open up. Open up. Give it up.
웨스트브룩 보여줄 것인지 사이드 2점.
Yeah. No good. No good.
자, 그대로 그대로.
Hey, hey, here we go, here we go. Hey, hey, here we go, here we go. Ha, ha, ha. What? Uh-huh. Yeah. Uh-huh. Uh-huh. Westbrook. 모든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케이, Russ. Thank you for the game very much. 게임 같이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드리겠고요. 자, 우리 러셀 웨스트브룩이 직접 오늘 MVP를 승자팀에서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MVP!
이 선수가 아까 2점 슛과 패스가 좋았죠.
It's your signature.
어우! 지금 대한민국에서만 발매된 제품입니다.
자, 사진 찍겠습니다. Why not?
Before I was an artist, I was hooked.
Thank you. I had an amazing time here in Korea. You guys are great, amazing, great energy. I can't wait to hope to see you guys again next year. But thank you guys for the amazing tour. So appreciate you guys. Thank you.
네, 한국에서 정말 멋진 시간 보냈습니다. 정말 에너지 가득 채워주신 팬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하하하하! 자, 여러분, 지금까지 러셀 웨스트브룩이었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모두 날 보며 음악 크게 틀어주세요. 왼쪽.
2019 와이낫 투어 이렇게 마무리까지 했는데요. 오늘 웨스트브룩도 보고 정말 행운이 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네. 옐초 소감 어때요?
네, 실제 보니까 더 간지가 나고 뭔가 네, 정말 감동을 받았습니다.
네. 다이아몬?
멋있습니다, 역시.
네, 진짜 멋있더라고요. 비율도 좋고 농구도 잘하고. 네. 휴스턴 로켓츠에 가서도 좋은 성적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Why Not Tour 검색도 많이 해주시고요. 조던 브랜드도 검색 많이 해주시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훕코리아 팀장 시크릿 감사합니다.
옐로우 초콜릿 여러분들이었습니다.